어, 승민 씨는.
아, 그럼 이제 그 다중회귀를 알기 위해서 단순 회귀부터 할게요. 여기 뭐 들어올까요? 딱 봐도 알죠? 이거 백육십입니다. 백육십. 딱 봐도 백육십이에요. 근데 백육십을 우리가 방정식으로 하는 거예요. 방정식으로. y는 십 티, t가 아닙니다. 십 티 육 곱하기 십이죠. 그러니까 육십에다가 플러스 백이래. 그래서 백육십이라는 결과가 나왔어요. 일 차 방정식. 회귀식의 결과는 이런 게 나옵니다. 그러면 제가 일 차 방정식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단순 회귀. 이거 왜 말씀드리냐 그러면 다중회귀에서는 이러한 방정식이 여러 개 있는 거예요. 즉 독립변수가 두 개면은 이 차 방정식, 독립변수가 세 개면 삼 차 방정식, 네 개면 사 차 방정식인데 이 다중회귀를 언제 주로 쓰냐 그러면 말 그대로 독립변수들이 많을 때 또는 내가 일부러 독립변수를 튜닝해 주는 경우가 있어요. 늘려줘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언제 늘려주느냐? 조금 들어가 볼게요. 요때 늘려주는 겁니다. 왜 늘려주냐 그러면 이 영을 기준으로 마이너스 십이라는 것들은 음수잖아요. 음수면 없는 게 아니에요. 실수에 있는 건데 마이너스 처리된 거예요. 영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근데 얘네들을 돌리면은 통계를 돌리게 되면은 이상한 결과들이 나와요. 얘는 음수니까. 그래서 얘를 양수로 만들어줍니다. 양수로 만들어주는데 어떻게 만들어준다? 보통의 경우 거듭 제곱을 해요. 다 거듭 제곱을 합니다. 빼기, 빼, 빼기 곱하기 빼기는 플러스잖아요. 그러면 양수도 양수가 되는 거고 음수도 양, 저기 뭐냐, 그 양수가 되는 거고 이렇게 데이터를 하기 위해서 하는 과정을 일련의 정규화라는 표현을 하고요. 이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어, 방정식을 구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차 방정식, 삼 차 방정식 그때도 씁니다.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한번 바라보는 거예요. 그 방정식이라는 것을 독립변수, 어, 아니, 그러니까 그, 그죠. 우리가 알고자 하는 값이죠. 이게 우리가 알고자 하는 값이고, 요게 이제 데이터 튜닝 값인데, 사실 요 방정식 나오는 거는 제가 그 회귀식을 돌릴 때 반대로 넣었어요. 반대로. 반대로 넣어갖고 y값, x값, 이거 이제 그, 음, <laughs> 여기가 이제 y고 여기가 x인데 사실 요거 반대로 넣어야 되거든요. 제가. 근데 그걸 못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판매 개수하고 고객 증가하고 했을 때 일곱 시간일 때는 몇 개가 팔릴 것이냐라는 것을 이제 예측하는 거죠. 그러한 방정식 값이 이렇게 나왔어요. 어, 계산을 해보면 일곱 시에는 뭐 백칠십 개 팔리겠지. 여기는 뭐 십씩 지났으니까 여기는 구십 되겠지. 그죠? 요 숫자를 넣으면은 됩니다. 그럼 나와요. 요게 다중회귀, 요게 단순회귀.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여기서, 그, 우리는 여기서 이제 뭐를 하고 싶다?
예측을 하겠다라는 거죠. 판매, 그 시간별로 어, 어떻게 팔릴 건지, 마케팅 효과가 어떻게 발휘될지 우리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예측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단순 회귀식을 이제 그 조금 있다가 한 오 분, 오 분? 어, 한 이, 삼 분 내로 엑셀 열어갖고 이제 그때부터 계속 이렇게 할 건데, 단순 회귀식을 연습을 할 거예요. 단순 회귀식. 단순 회귀식은 이렇게 아까 이제 선형이죠. 요겁니다. 일 집어넣었을 때 백십, 이 집어넣었을 때 백이십 이렇게 해서 요때는 뭐가 나오는데, 어, 매출액은 백육십이 되는 거야. 우리가 원하는 것은 마케팅 예산을 투입했을 때 예상되는 매출. 요게 이제 궁금한 겁니다. 요런 것들을 이제 바로 알아갈 거예요. 단순 회귀식을 통해서. 음, 요 데이터를 엑셀에서 볼 건데, 이 데이터를 엑셀에서 볼 건데, 어, 그냥 요 짧게 요것만 알고 넘어갈게요. 넘어가서 다시, 다시 앞으로 오겠습니다. 뭐냐 그러면 이제 종단 분석, 횡단 분석 이런 것들을 알아야 돼요. 종단 분석은 뭐냐 그러면 어, 세로종이에요. 세로종, column, column. 그래서 시계열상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내일 이렇게 시계열상 시계열의 예측을 할 때는 종단 분석을 하는 거고, 횡단 분석은 특정 기간으로 한꺼번에 데이터를 추려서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걸 왜 강조드리냐 그러면 횡단 분석이나 종단 분석이나 생긴 거는 싹 다 세로 형태예요. 데이터가. 그러니까 헷갈리는 거예요. 이게 종단 분석이다라고 싹 다 종단 분석이라고 이제 착각들을 하시는데, 횡단 분석과 종단 분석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걸 왜, 아, 왜 알아야 되냐 그러면 데이터, 그러니까 분석 종류에 의해서 어, 사용하는 회귀 모델이 달라요. 통계 모델이 달라지고 빅데이터 모델이 달라지는, 그래서 얘가 종단인지 횡단인지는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요 데이터 갖다가 하는 거를 이제 바로 연습을 될, 할 텐데, 예제에 대한 전제 조건이요. 광고 캠페인은 하나다. 우리는 캠페인 하나만 한 거예요. 그리고 지출 기준은 일 주다 해서 이렇게 삼십 주간 했다라고 하겠습니다. 그 주마다 쭉 늘어났다라고 할게요. 이런 것들을 우리는 무슨 분석? 종단 분석, 시계열 분석, 선형 회귀라고 합니다. 종단 분석, 시계열 분석, 선형 회귀. 자, 그럼 화면 공유는 여기서 중지를 하고 엑셀 파일 열고 바로 화면 공유를 시작을 할게요. 어디 갔니? 어, 이제 화면으로 와서 앞에 걸로 해야 되겠구나. 앞에 걸로. 조금 세팅이 조금 부족하네. 지금 엑스 파워포인트도 뭐 껐다 켰다 해야 되고 파일도 열었다 닫았다 해야 되고 해갖고 조금 그렇습니다. 음, 또 화면 공유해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화면 공유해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일 번 화면을 하고, 제가 이렇게 세 개의 데이터를 공유 드렸는데요. 항상 하실 때 데이터 분석을 할 때는 가장 기본입니다. 무조건 복사를 해야 돼요. 무조건 복사를 해야 돼요. 그리고 얘네들은 건드리는 게 아니에요. 오리지널들은 원래 건드리는 게 아니에요. 요 복사본 갖다 할 거예요. 열려라!
이렇게 데이터들이 있잖아요. 데이터들. 데이터들이 있는데 하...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경향성 파악. 경향성 파악을 위해서 이렇게 블럭을 잡습니다. 블럭을 잡고 어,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 삽입 그대로 하셔야 돼요. 블럭을 잡고 추천 차트 누르시고 모든 차트에서 분산형. 반복적으로 계속 말씀드릴 거예요. 분산형 차트만 볼 거예요. 아까 이제 그, 저 뭐야, 어, 어디지? 이거, 그 box plot 봤자 했는데 요거 보지 말고 분산형 차트를 볼 거예요. 분산형 차트에서 요거, 요거 집어넣는 거 이렇게 쏙 하면은 얘가 그려져요. 두 번째 시트로 가면은 경향성 확인된 거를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요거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보는 거예요. 그럼 아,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네. 어, 그렇구나. 이게 끝입니다. 끝이고, 아이고, 경향성 이렇게 봤으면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는데 하는데 여기서 우클릭을 하시고 우클릭을 하시고 아까 box plot 할 때도 봤죠? 어, 추세선 추가. 그럼 추세선 쭉 추가가 됐어요. 이거 보이시죠, 여기? 어, 아까 그 제가 그 피피티에서 앞부분에 얘는 J커브야, 얘는 선형이야, 얘는 비선형이잖아요. 얘는 비선형이야. 비선형인데 저는 선형으로 할 거예요. 제 맘대로. 그 진짜 제 맘대로요. 원래 얘는 비선형입니다. 비서, 왜 비선형이 이때는 어떻게 적용해야 되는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선형을 클릭을 하고 저는 선형을 클릭을 했어요. 그 다음에 수식을 차트에 표시, 알제곱을 차트에 표시. 끝. 나왔습니다. 글씨 안 보이죠? 글씨를 키우겠습니다. 글씨야 커져라. 끝났습니다. 회귀식. 단순회귀 끝났어요. 이게 끝. Done. Y값, 내가 알고 싶은 Y값은 어, 십, 잘은 몰라요. 잘은 모르지만 십삼 점 삼팔팔 곱하기 X값. X값은 뭡니까? 이 매출액이죠? 아니요, 광고비죠, 광고비. 광고비가 X값입니다. 십삼 점 삼팔팔 곱하기 광고비를 때려넣고 거기에 삼 점 사오삼이이를 하면은 그 결과가 나오는 거야. 회귀식 끝났어요, 실제로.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리는 것 중에 이거 있었잖아요. R square 값, R제곱 값. 얘는 뭐냐 그러면 이러한 방정식을 적용했을 때 예측되는 값을 칠십팔 퍼센트로 어, 개런티 한다라는 거야. 칠십팔 퍼센트의 확률로 이 값들이 맞는다라는 거야. 이 값이. 그럼 이제 결과를 해석을 해야 될 텐데, 결과를 해석을 하기 전에 어, 결과 해석도 뭐 직접 하실 필요 없어요.
이건 저희 이제 고객사 거고요. 아, 요것도 나중에 한번 말씀드려야 되는데. 고객사 거고요. 이제 새 채팅을 할 때, 뭐, 뭐, GPT 오 파이브로 할게요. 요거 숫자를 그대로 입력을 하면 됩니다. y는 십삼 점 삼팔팔 엑스 더하기 삼사오삼이이. 그 다음에 일단 복사를 해서 어디가 야! 슉 이렇게 넣고 물어볼게요. 이거 뭐야? 이거 해석해줘. 제가 이제 그 생성형 prompting도 좀 준비하고 있는데 시중에 돌아다니는 prompting 강의 구십 퍼센트가 사기입니다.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반만 믿어야 돼. 그 사람들 하는 말. 아무것도 모르고. 뭐 어렵게 얘기를 했어요. 기울기가 십삼 점 삼팔팔 와이절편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이렇게 해서 나오는 어, 일 차 방정식. 쉽게 일 차 방정식이긴 한데 이거 회귀식이라고. 이거 회귀식이야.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질문을 똑바로 안 해서 그래. 질문을 똑바로 해서. 주어진 식 요거에 대해 두 변수 어쩌고 저쩌고 해서 기울기는 이렇다. 그죠? 기울기 그리고 y절편 이렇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우리는 이거를 보고 해석만 하면 되는 거예요. 해석만. 해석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 기초선 수준을 초기값으로 해석할 수 있다라는 거는 요 값을 넣은 거죠. 요 값을 때 음, 회귀식 이렇게 된 거고, 그 다음에 알제곱 값은 말씀드렸죠. 알제곱 값이 먼저 뭘 까먹어도 좋다고 했잖아요. 알제곱 하고서 그냥 알제곱은 영 점 칠팔팔구. 일일이 다 기억을 못 하셔도 좋아요. 그러니까 물어보면 돼요. 이건 회귀식 결과야. 이게 의미하는 것은 잘 만드는 회귀모설 분석입니다. 그럼 두 개, 두 개 같이 이렇게 물어봐도 됩니다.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하고 요것도, 뭐, 요, 요것도 물어봐야 되잖아요. 회귀식 결과야 해석해줘. 그럼 쭉 해석을 해줍니다. 뭐 이제 결과는 이제 생성형을 돌려보시면 아실 거고, 다시 이제 엑셀로 넘어와서 회귀방정식 엑셀로 하는 거 말씀드렸어요. 블럭 잡고 다시 한번 복습하겠습니다. 너 지우고 블록 잡고 삽입, 추천 차트, 분산형, 이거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요거 잡고 확인 누르고 우클릭, 추세선 추가, 선택. 그러니까 저는 지금 선형을 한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게 끝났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근데 엑셀에 이런 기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못 써먹었어요. 왜 못 써먹냐 그러면 해석을 할 줄 모르니까. 근데 해석을 GPT가 해줘요. 그러니까 쉬운 거야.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요거 식만 봤을 때 어, 요 값을 믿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하면은 사실 요거보다도 더 믿어야 될 거는 음, 요 요약 출력입니다. 결정계수, 어, 표준오차, 관측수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거 R square 값 결정계수 본다 그래 영 점 칠팔팔팔이고 Y절편이 삼사오삼삼이 십삼 점 삼팔팔팔. 그러면 요는 갖고 와볼게요. 어디 갔어? 너 어디 갔니? 아유. 자, 파이팅 하자. 달라요, 숫자가. 어? 얘 왜 십삼 점 삼팔팔이? 야, 너 왜 십삼 점 삼팔팔이 나와서 똑같아야 돼? 사람 민망하게. 사실 조금 다른데. 조금 민망하네요. <laughs> 어, 되게 민망하네. 이거 달라야 되는데. 음, 그래, 이게 요약. 아, 부끄러워라. 이거 달라야 되는데 왜 안 다르지? 어, 그, 그, 요거 출력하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 요것도 쉬워요. 데이터, 데이터 분석. 뭐 혼자 막 되죠. 그럼 뭐 뜹니다. 여기서 회귀 분석, 회귀, 클릭, Y. Y는 내가 알고 싶은 결과값, 그쵸? 그럼 뭐 해야 돼요, 얘가? 매출액. 아, 위에까지 잡자. 여기까지 잡을게요. 매출액. 그 다음에 X축, 변수. 야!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출력 범위, 출력 범위 새로운 시트, 그냥 새로운 시트에다 할게요. 근데 요게 뭐냐 그러면, 요거, 요거, 요거. 첫 번째 셀 잡았잖아요, 제가. 첫 번째 셀 잡아서 요걸 이름표로 쓸래 하고 새로운 시트에 이제 신뢰 수준 영 점 영오 말씀드렸죠? 확인. 그럼 픽 하고 하나가 열리면서 끝나. 아까 그게 나왔습니다. 볼 때, 여기서 볼 때 제일 먼저 봐야 될 거 뭐라고 말씀드려요? 결정계수가 영 점 사 이상이냐, 영 점 사 미만이냐, 영 점 사, 영 점 칠팔팔, 이거 굉장히 완벽한 거예요. 영 점 칠팔팔이고, P값 봐야 된다 그랬죠. P값은 소수점짜리여갖고, 어, 무조건 얘는 신뢰해도 되는 값들입니다.
결과 해석을 하는 거는 뭐 아까 이제 말씀을 드렸고, 음, 방정식, 결과적으로 이제 방정식만 나오면 되죠. 다시 방정식 구할게요. y는 삼, 사, 오, 삼, 이, 아, 광고비부터 들어가야 되지. 십삼 점 삼팔팔이일 곱하기 x. x 값은 내가 이제 그 넣어야 되는 값이에요. 더하기 삼, 사, 오, 삼, 이, 이. 끝. 이게 회귀식입니다. 단순 회귀. 근데 한 발자국만 더 들어가 볼게요. 요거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들은 무조건 트렌드 분석. 광고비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썼, 썼습니다. 삼십 번을 삽입 차트. 분산형. 무조건 분산형. 실제로 데이터들은 이래요. 우리가 마케팅 부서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조직이 큰 규모 또는 마케팅에 대해서 매우 신경을 쓰는 조직이 아니면은 항상 비용이 달라요. 언젠 많이 넣고 언젠 덜 넣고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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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릅니다. 실제로. 그래서 데이터들은 이렇게 차이가 나요. 데이터들이. 그래서 아까 했던 거 요약 출력 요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요, 요약 출력 요거 갖다가 요약 출력 다시 한번 연습해 봅니다. 어디 갔어? 지금 화면이 잘렸네. 데이터, 데, 데이터, 데이터 분석, 회귀 분석. 아까, 아까 그 요, 요놈, 요놈 해갖고 요거 틀린 거예요. 그래서 Y축 범위 안 잡을게요. 매출액은 이름표 안, 안 하겠습니다. 이렇게 잡고 X, X는 광고비. 출력 범위는 여기로 하겠습니다. 확인 끝. 결정계수가 나왔죠? 아, 저, 저, 결정계수부터 봐야 된다고 해서 영 점 사공이구, 영 점 사공이구면 신뢰해도 됩니다. 얘는 사십 퍼센트의 확률로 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계수 집어넣어 갖고 방정식을 만들면 되는데, 그럼 케이피아이 지표를 설정을 어떤, 아, 그 좀 이따가 말씀드려야겠다. 아. 요게 단순 회귀입니다. 단순 회귀. 단순 회귀 끝났어요. 너무 쉽죠? 다중회귀도 쉬워요. 다중회귀도 쉬운데 다중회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다중회귀를 말씀드리기, 아, 십 분, 아, 말씀드릴 게 너무 많은데 시간이 얼마 안 남았네. 후다다닥 말씀드리고 다중회귀 후딱 넘어갈게요.
아, 넘어가고, 이거 이제 디지털 개념을 잡아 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홍승민이라는 걸 우리는 영이라고 표현을 하기로 약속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왜냐하면 컴퓨터는 그 숫자로만 알아들으니까 영으로 하기로 하는 거고, 홍은 영, 승은 일, 민은 십으로 할게요. 그럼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 홍승민은 영이니까 여기 위치하는 거고, 홍은 일, 승은 일, 어, 홍은 영, 일 이렇게 했을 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다고 약속을 하는 거예요. 그냥. 그랬을 때 아까 말씀드렸던 홍승민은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고, 건국대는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다고 할게요. 또 홍승비는 백, 비는 백십으로 해서 이렇게 놨다고 할게요. 그럼 우리가 이런 것들을 디지털 데이터화해서 뭘 할 수 있냐 그러면 이런 텍스트 간에 이런 텍스트 간에 유사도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홍승민하고 홍승민하고 홍승비는, 홍승은 여기, 홍승은 여기, 민은 여기, 민은 비는 여기. 하지만 건국대는 다 여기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데이터 분석을 그, 어, 우리가 이제 이른바 이제 그 디지털을 도입을 하면서 디지털이 도입되기 전에는 분석하기가 어려웠던 이러한 정형 데이터에 가까운 것을 분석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거 또 왜 이거 말씀드리면 생성형의 멀티 트랜스포머 모델의 가장 기본 형태가 이거기 때문에 그래요. 가장 기본 형태가 이겁니다. 생성형, 생성형 떠드는데 그게 이거예요. 딴 거 아니고 embedding 했을 때 벡터 공간에서의 거리 차이를 보는 거거든요. 이거 잠깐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 이제 다중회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다중회귀 후딱 갈게요. 다중회귀는 어, 전제를 갈게요. 삼십 개월간 우리가 홍보를 진행을 했고 카카오톡 광고하고 네이버도 광고하고 인스타도 광고했다. 그때 이때 발주 건수가 늘었다 줄었다고 홍보 비용도 늘었다 줄었다고 요것을 통해서 어, 우리는 이제 회귀식을 다중회귀를 돌릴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궁금한 건 뭐예요? 광고비를 얼마 투입을 하면 매출이 얼마 나오는데 또는 중복 광고는 얼만데? 라는 것들입니다. 요거 이제 엑셀 파일 보고 보여드릴 거고요. 뭐 요런 것들이에요. 음.